다음에 파티에 들어가줍니다. 파티에 가다 보면 여기 bouncy castle 이거 있죠? 이거는 이렇게 설치해줍니다. 자, 지금 벌써 2분의 1까지 왔거든요. 이제 그 다음에 bouncy castle을 하나 더 설치해요. 그리고 요즘 시대가 참 좋으니까 이걸 이렇게 쭉 올려줍니다. 올리고 싶은 만큼 쭉. 그러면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작동이 되는데요. 이거는 다른 모양으로 저 끝에 있는 걸 기울게 해야 돼요. 하지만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엄청난 세상이니까 이 모양에도 이미 준비가 다 돼 있어요. 단순한 모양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경사로를 설치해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쭉, 쭉 이렇게 한 뒤 얘도 올려줍니다. 쭉쭉. 자, 이 정도면 됐습니다. 우리는 하늘을 날아서 저기로 가줄 거예요. 샤랄라랄랄랄라 샤랄라. 자, 왔죠? 이거를 으악, 아, 떨어졌다. 자, 다시 이거 이렇게 올라간 뒤에 이렇게 정착. 그럼 이거를 옮겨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 이러시는 그런 분야미들 한 명쯤 있을 것 같아서 얘기해 드릴게요. 보세요. 이렇게 하면 얘가 이렇게 옆으로 밀려서 이렇게 됩니다. 이제 여기다가 벽 같은 거 다 설치하면 이런 엘리베이터를 만들 수 있으니까 분야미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분야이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조금 짧지만 그래도 재밌었죠? 분야미들 모두들 안녕.